네, 잠깐만요. 여기 우리 상현이하고 우리 아빠도 들고 입니다. 열심히 공개하라 하고 있습니다. 예, 뒤에.
5.18 유공자 명단.
5.18 유공자 공적조 공개하라. 그다음에요. 광주 5.18 유공자 명단 공개하라.
카톡방에 제가 없잖아요.
여기에 있다니까?
아,
이 안에 카톡방에 하면 카톡방이 카톡 뜨면은 석수님하고 다른 다 준비되어 있는 데 있으니까 거기를 바로바로 보내주면 된다고. 그거 할 거 카톡이요. 네.
네. 저한테 카메라를 맡기고 가버리셨어요. 네. 네, 여기 현장 분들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아름답죠? 네, 노래도 어쩜 이렇게 잘하시는지 정말 훌륭합니다. 애기도 와 있어요. 애기도 할머니 따라온 예쁜 손녀 같아요. 제가 인파 속으로 살살 들어가 볼게요. 엄청 많이 들어오셨어요. 제가 밖에 나가서 인파 속에서 계속 이렇게 있을 수 없으니까 잠깐 나가가지고 이쪽 밖에서 한번 바라봐 볼게요. 오늘은요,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우리 멋쟁이 <laughs> 스텝입니다. 한 말씀 해보시죠. <laughs> 멋쟁이. 아이, 뭐야. 배우 같잖아.
문재인 개새끼.
<laughs> 다시 한번 크게.
예?
다시 한번 크게.
문재인 개새끼!
<laughs> 몰라, 나 이거 지금 맞게 됐어. 자, 어사님, 문재인 개새끼. 문재인 개새끼. 부끄럽대.
안 찍어.
안 찍어? 알았어요. 근데 이분이 문재인 개새끼 옛날에 얘기를 했었어요. 카페에서 우리 뭐 먹다가 그 파인애플 파는 사람한테 문재인 개새끼 하면 팔아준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문재인 개새끼 이랬잖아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
기꺼이 죽으리라.